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소방직을 준비하는 수험생분께서 제 블로그에 질문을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답변 드려볼게요. 질문은 지금 소방직을 준비하는데 이충건 선생님, 심우철 선생님, 그리고 김선 선생님 중에서 어떤 선생님이 나은지, 그리고 한 선생님 정하면은 그 커리를 그대로 따라가야 되는데 선생님 추천을 저한테 부탁을 드렸어요. 근데 첫 번째는요, 강사 선정을 할 때는 자신과 잘 맞는 강사를 선택하는 게 중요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샘플 강의를 들어보세요. 샘플 강의를 들어보시고 만약에 본인이 잘 이해가 된다, 그런 선생님 위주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떠한 선생님을 한 명을 정하면은 그 선생님 커리어 그대로 따라가야 되는데, 이거는 저는 약간 반대를 해요. 왜냐면 이제 공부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소방직도 마찬가지고 경찰, 공무원도 마찬가지지만 영어 과목이 제일 중요해요. 제일 어렵기도 하고, 그리고 영어 과목은 단순하게 암기 과목이 아니라 우리 수험생들이 문장을 빠르게 읽고 해석할 수 있고, 그리고 빠르게 문장을 읽으면서 중심 내용 파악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영어 같은 경우는 사실 강사님들의 커리를 그대로 따라가는 거는 저는 약간 좀 반대를 하는 이유는, 어느 정도 기초가 부족했을 때는 강사님들의 강의나 인강을 들으면서 도움을 받을 수는 있어요. 근데 영어는 암기 과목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 시험장 갔을 때 여러분들이 직접 읽고 풀 수 있어야 합니다. 근데 많은 수험생들이 타 과목도 공부하기 바빠가지고 영어를 보통 강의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상식적으로 우리가 만약에 영어라는 과목을 스타 강사분들의 강의에 단순하게 의존해서 공부를 하고 점수가 잘 나온다고 할게요. 그러면 지금 아무도 영어에 대해서 고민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대다수의 수험생들이 다들 프리패스가 있고 대부분 스타 강사의 강의나 인강을 듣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어 점수가 많이 안 나오는 이유는 너무 강의에 의존하는 경향이 너무 커요. 우선 강의에 의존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첫 번째는 강사님들은 과정이 너무 길어요. 예를 들어서 강사님들의 OT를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영어 강사님들은 결국은 자신의 강의와 인강을 다 들으라고 해요. 그리고 교재 같은 경우 보통 인강을 많이 같이 활용을 해야 하기 때문에 설명이 자세히 안 나와 있거나 문장 구조 분석이 자세히 안 나와 있거나 해설이 자세히 안 나와 있는 교재가 많습니다. 그리고 소방이나 경찰 강사분들의 문제점은, 이제 이전에 소방이나 경찰 영어가 상당히 쉬웠어요. 참고로 지금 경찰 영어는 많이 어려워지고 있는 추세인데, 그러면 구급 영어와 차별화를 둬가지고, 예를 들어서 소방 같은 경우는 우리는 뭐 구급 행정직 준비하는 것처럼 영어 이렇게 어렵게 공부할 필요는 없다. 소방은 나오는 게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위주로 보면 되기 때문에 소방 영어 강의를 전문적으로 들어라. 이렇게 이제 보통 홍보를 많이 하죠. 근데 교재 리뷰를 해보면요, 문제가 뭐냐면 너무 쉬운 거에 초점 맞춰가지고 빠진 내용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또 아이러니하게도 학원이나 강사 같은 경우는 이제 학생들을 1년 동안 잡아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공포 마케팅을 이용합니다. 계속 단계가 지나면 지날수록 어려운 문제를 계속 제시해가지고 우리 수험생들에게 부족하다는 것을 계속 보여줘요. 그리고 더욱더 강의나 인강에 의존하게 만든다. 즉 소방과 경찰 강사분들의 교재들의 문제점은 뭐냐면, 일반 행정직과 또는 구급과는 차별화 두기 위해서 좀 더 쉽다고 해가지고 이제 내용을 좀 많이 뺐고요. 근데 점점 1년 과정을 계속 유지해야 되니까 뒤에 가면 갈수록 점점 어려워져요. 그래서 커리도 애매하고 내용도 빠진 부분도 많고 뒤에 가면 어렵습니다. 그래서 과정이 상당히 좋지가 않아요. 그냥 차라리 공무원 강사분들의 좋은 교재를 보거나 수능 교재 중에서 유명한 교재들을 보면은 교재가 상당히 구성이 잘 되어 있기 좋은데, 경찰이나 소방은 교재가 좋지가 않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강사님들은 과정을 계속 어려운 과정을 제시하기 때문에 문제가 뭐냐면요, 제가 실제로 학생분들, 대형 강사분들의 인강을 듣고 공부한 학생들을 이제 영어 상담을 해보면요, 강사님들은 진도 빼기 바빠요. 수업 나갈 때 과정이 워낙 많기 때문에 빨리 과정 끝내고 어느 정도 안다는 전제하에 계속 다음 과정, 다음 과정 넘어갑니다. 그러면 잘하는 수험생들은 사실 상관은 없어요. 영어를 잘하는 수험생들은 본인이 약한 부분 위주로 인강을 활용하면 되니까요. 실제로 진짜 잘하시는 분들은 아예 인강도 안 보죠. 책 해설이 다 나와 있으니까 독학을 하죠. 근데 어중간한 일반 수험생들이 문제예요. 뭐가 문제냐면 진도 빼기 바쁜 강의만 계속 듣다 보니까 들을 때는 이해가 잘 돼요. 강사님들이 이제 잘 설명을 해줄 테니까요. 근데 자신의 실력으로 만들 시간도 없고 자기가 직접 풀어보는 양도 적어요. 그래서 인강을 듣는 시간 때문에 순 영어 공부량이 부족하다는 거죠. 그리고 자기가 직접 안 풀어보니까 문제 뭐냐면요, 자신의 약점을 모르고 그냥 계속 어려운 과정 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영어 공부한 스타 강사의 인강을 듣고 한 6개월 이상 공부했는데 영어 점수가 잘 안 나오신 분들 특징이 뭐냐면요, 다 테스트를 해보면은, 저는 테스트를 무조건 하거든요. 뭐 개념을 물어보거나 실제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어떻게 접근하는지 보고 또 해석도 시켜봐요. 그럼 보통 대형 강사분들의 인강을 들었던 수험생들은 감독회를 하거나 아니면 해석을 해도 정확하게 왜 이게 이렇게 해석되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그냥 계속 아, 나는 잘하고 있다 생각하고 다음 과정에서 넘어가고 있는 거예요. 결국은 앞과정의 부족한 부분을 제대로 자신의 실력으로 만들지 못하고 어려운 과정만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어느 정도 부족한 부분은 인강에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나중에 기반이 잡히시면요, 직접 공부를 하셔야 돼요. 시중에 좋은 교재들이 많기 때문에 그 좋은 교재들을 선정해가지고 자신의 실력을 만드는데 활용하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강사분만 너무 믿고 따라가면 뭐가 문제냐면요, 자신의 약점도 체크하지 못하고 그냥 계속 어려운 과정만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강사에 너무 의존하거나 믿고 그들 따라가기보다는요, 일단은 기반이 부족하면 물론 인강을 들을 수 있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본인이 기반이 잡았다. 그래서 기반 잡았다는 거는 영어는 어휘나 그리고 문법을 공부하고 그리고 구문을 공부해서 문장을 읽을 수 있을 정도면 기반을 잡은 것 같아요. 그때는 시중에 좋은 교재들이 많기 때문에 좋은 교재를 선별해가지고 풀어야 할 것만 그 교재를 활용해가지고 많이 틀리시겠죠. 괜찮습니다. 직접 많이 풀어보고 많이 틀려봐야 돼요. 그래야지 약점을 체크할 수 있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뭐가 문제냐면 보통 평상시에 영어를 잘하는데 이상하게 시험장 가면 점수가 잘 안 나오신 분들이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요, 공부를 열심히 안 해서 안 나온 게 아니라 영어가 점수 잘 나올 때는 자신이 아는 부분에서 영어가 많이 출제되는 거예요. 근데 영어 점수가 갑자기 확 떨어지잖아요. 문제는 뭐냐면요, 평상시에 자신이 약한 부분이 있었는데 그 약한 부분을 체크하지 못하고 그냥 안다고 넘어갔는데 그게 시험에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영어 점수가 잘 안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는 꼭 해야 할 거 단계별 연습으로 하시되 강의는 최대한 줄이셔야 합니다. 처음에 기초나 기반이 부족할 때는 물론 강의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실력이 되시면요, 좋은 교재를 선별해가지고 단계별로 연습을 하세요. 근데 강사님들의 커리나 교재 같은 걸 보면은 빠진 내용도 많고 수업 빼기, 진도 빼기 바빠가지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안단 전제에 그냥 수업이 짝짝짝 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우리 수강생들은 계속 인강에 의존하게 되면 뭐가 문제냐면은 영어를 직접 풀어보는 시간이 너무 줄어들어요. 생각해보세요. 1년 내내 주구장창 영어를 인강을 듣는 학생들과 처음에는 인강을 들었지만 어느 정도 실력이 돼서 자신이 직접 풀어보고 빨리빨리 해설 보고서 부족한 부분 위주로 약점 체크하면서 공부하는 분과 어느 분이 영어를 더 잘할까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강사 선택을 할 때는 자신과 잘 맞는, 자신에게 잘 이해를 시켜줄 수 있는 강사를 선택하시고, 두 번째, 그 강사분의 커리를 다 들을 생각하지 말자. 그러면은 점점 어려운 과정을 계속 제시하기 때문에 계속 듣게 되고요. 또 오히려 인강에 너무 의존하게 돼요. 그게 아니라 어느 정도 기반이 잡힌다면, 그래서 기반이 잡힌다는 거는 어휘, 문법 구문이 잡혀가지고 독해 문장을 읽을 수 있을 때, 그때는 직접 좋은 교재로 풀어보자. 만약 좋은 교재가 뭔지 모르면은 저한테 알려주세요. 제가 추천해 드릴 테니까요. 그래서 영어는 직접 풀어보시고 틀려보시고 약점을 체크한 다음에 자신의 실력으로 만드셔야지 점수가 잘 나옵니다.